네, 이제 두 번째 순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아이알 피칭 주식회사 고캠프 김인혁 대표님께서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박수로 환영 인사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언제 어디서나 나만의 알브이 캠핑 호텔을 예, 즐길 수 있는 카라반 캠핑카 공유 플랫폼 고캠프 대표 김인혁입니다. 자, 저희는 이제 캠핑카를 좀 누구나 부담 없이 좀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캠핑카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이 모터홈과 카라반 트레일러. 어, 이제 모터홈 같은 경우는 이제 차량 가격이 한 일억 원 정도, 네, 일억 원대 정도가 되고요. 운전석이 있기 때문에 이제 직접 운전을 하는 방식입니다. 일 회 렌탈 비용은 지금 한 육십에서 팔십만 원 선으로 지금, 어, 공유가 되고 있고요. 운용기한은 오 년에서 최대 구 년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카라반 트레일러 같은 경우는 차량 가격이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 되고, 앞에 견인 차량이 이제 견인을 해서, 어, 이동하는 방식입니다. 일 회 렌탈 비용은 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 이걸 지금 현재 저희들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가격입니다. 운용기한은 별도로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격도 싸고 운용기한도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은 이 카라반 트레일러를 저희들은 기반으로 어, 두 가지의 서비스를 지금 저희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카라반 배송 공유 서비스는 지금 현재 저희들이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라반을 이제 고객이 원하는 목적지에, 어, 배송, 설치, 그리고 다시 회수해오는 방식으로 하고 있고요. 개인 카라반 공유도 가능합니다. 운전이나 뭐 면허가 없어도, 그리고 보험이 없어도 예, 이용이 가능하시고, 펜션이나 뭐 캠핑장 같은데 이제 유휴부지에다가 장기적으로 놓고 또 공유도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년부터 저희가 이제 런칭할 서비스인데요. 어, 카라반 정기 구독 서비스입니다. 그러니까 카라반, 어, 비싼 카라반을 굳이 사지 않고, 어, 또 저희들이 보니까 운전을 또 직접 하는 거를 또 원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고객이 직접 목적지까지 이제 운전을 하는 방식이고, 렌터카로 등록된 이제 카라반 같은 경우는 예, 가능합니다. 운전면허, 면, 어, 운전을 직접 해야 되고 면허, 그리고 견인특약 보험이 들어져 있으면 가능합니다. 연간 이용권을, 어, 구입해서 이용하시고, 견인고리는 저희가 무상으로 이제 설치, 설치와 이제 대여를 해드려서 필요한 만큼 사용하시는 이제 장기 렌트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 어, 지금 시장 현황을 보시게 되면 모터홈 캠핑카를 중심으로 렌탈 시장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회사들이 다 렌터카 회사이기 때문에 이제 이 운전을 직접 하는 이제 쪽으로 많이 어, 발전이 됐고요. 카라반 캠핑카 같은 경우는 아직 저희들이 예, 거의 유일하게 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캠핑 시장 규모와 캠핑카 선호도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전체적인 캠핑 시장이 육조 삼천억 원, 약 칠, 칠백만 명 정도의 유저들이 있고요. 어, 여러 가지의 캠핑 유형들이 있는데 그중에서 이제 캠핑카를 좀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천십팔 년 처음 조사했을 때 팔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십육 점 삼 퍼센트, 지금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저희가 보고 있고 이십오 년이면 한 절반 정도 어, 될 것으로 저희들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캠핑카의 유형 중에서도 카라반과 모터홈, 카라반이 압도적으로 더 많습니다. 뭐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무래도 좀 사용하는 데 좀 더 편리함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 플랫폼 사업을, 어, 이제 만들기 위해서 이제 규제와 이제 허가 사항을 좀 준비를 했고요. 뭐 상표 등록이나 예, 특허 출원, 그리고 규제 샌드박스 통해서 저희가 국토부로부터 검토 의견을 받고 위치 기반, 어, 서비스 사업자고, 어, 개인 위치 정보 사업자도 저희들이 취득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는 이십 년에 이제 삼천만 원으로 이제 법인을 설립을 했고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서비스를 시작한 이십일 년에는 저희가 일억, 그리고 작년에는 이억 매출을 올렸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오억 매출을 좀, 어, 바라보고 있고요. 올해, 어, 이제 다음 달 이제 구월에 저희가 이제 그 플랫폼, 앱 플랫폼을 이제 런칭하게 되는데, 이제 그렇게 되면 저희들이 내년에는 한 십오억 정도 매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이제 수익 모델을 보시게 되면 저희는 카라반 캠핑카 공유해주고, 그리고 캠핑카, 캠핑장, 그리고 부가 서비스, 여기 이제 수수료 기반으로 저희가 하고 있고요. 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오 년에 삼백오십만 명 정도의 유저, 그 중에서 십 퍼센트를 저희들이 받을 수 있는 수수료로 계산을 했을 때 약 이백억 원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서비스들을 좀 더 원활히 하기 위해서 저희가 플랫폼을 이제 개발을 하게 됐고요. 어, 보시게 되면 오른쪽에 도식화 자료가 있는데, 저희는 차량마다 저희 전용 그 모듈이 있습니다. 지피에스 모듈을 설치를 해서, 어, 어플리케이션 상에 이 차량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를 볼 수 있게 되고요. 굳이 멀리 있는 차량을 빌려서 가는 게 아니라 내가 가고자 하는 여행지에 가까이 있는 차량들을 빌려서, 어, 빨리 빌리고 그리고 빨리 반납하고 다시 귀가할 수 있는 방식으로 연결이 되게 됩니다. 저희들의 핵심 영업과 마케팅 전략으로 보시게 되면 저희는 이제 카라반을 굳이 살 필요 없이 이제 이거를 빌려서 이제 정기 구독하는 방식입니다. 자, 연평균 캠핑 횟수를 조사를 해보니 오 점 오 회라고 합니다. 그런데 카라반 캠핑카를 중고로 사도 삼천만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일 년 동안 또 뭐 감가가 되고, 그리고 뭐 주차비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비용들이 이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가 발생을 하는데요. 어, 그리고 또 뭐 견인고리 같은 경우도 또 별도로 설치를 해야 되는데, 어, 저희 같은 경우 정기 구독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면 연간 이용권을 십 회 드리게 되면서, 어, 견인고리나 이러한 부분들도 저희가 무상으로 설치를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칠백오십 킬로미터 미만 이제 트레일러 같은 경우는 면허도 별도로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의 목적은 이 견인고리를 최대한 많이 많은 분들에게 이게 연결을 해드리는 겁니다. 어, 경쟁사 보시게 되면은 많은, 어, 경쟁사들이 이제 모터홈 쪽에 치중이 돼 있는데요. 보시면은 렌탈 비용 같은 경우도 저희들이 훨씬 더 저렴하고요. 운용기한도 저희들은 별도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차량가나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 저희들이, 어, 좀 더 유리한 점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천이십 년 칠월에 이제 설립을 해서, 어, 저희가 올해 이제 구월에 플랫폼을 오픈하게 되고요. 엔젤 투자를 유치하게 되면 저희는 앱 개발비, 영업비, 마케팅비로 저희가 사-, 활용을 할 계획이고, 내년 칠월까지 저희가 유저 삼만 명을 달성을 해서 십오억 매출을 달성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 차 투자 저희가 또, 어, 유치를 해서, 어, 이십오 년까지 저희는 삼십오만 명 달성해서 이백억 매출을 달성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이십칠 년까지 저희는 칠십만 명, 그래서 사백억 매출을 달성할 계획입니다. 어, 대표인 저를 비롯해서 저희 개발자와 저희 마케터로 현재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외에도 뭐 저희 다른 직원들도 있지만, 어, 저 같은 경우는 여행자 플랫폼이라고 혹시 뭐 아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그 마을 호텔이라고 마을에서 기반으로 그 주변에 있는 관광 인프라를 연결하는 뭐 그런 이제 여행자 플랫폼을 운영했었고, 그 이후에 뭔가 이게 부동산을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걸 좀 더 유동적으로 활용할 수, 어, 연결할 수 없을까라고 저희 생각을 해서, 어, 캠핑카라고 하는 이제 그 아이템을 저희가 연결하게 됐습니다. 어, 아이씨티 규제 샌드박스 그리고, 어, 통해서 저희가, 어, 이 문제들을 좀 해결을 했고요. 다양한 뭐, 어, 공모 사업을 통해서, 어, 저희들 활동을 했으면서 이십이 년에는 저희가 개인 위치정보 사업자 위치정보 서비스 취득하고 이번에 좀 초기 창업 패키지까지 선정되어 있습니다. 어, 시간이 다 됐는데 저희 개발자분 같은 경우는 그 삼성페이 많이 쓰시죠? 거기에 핵심 개발자로 예, 일을 하셨었던 분이시고, 저희 마케터 같은 경우도 지금 이십 년 동안 계속 꾸준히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 캠, 카라반 캠핑카 공유를 통해서 캠핑카의 대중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식회사 고캠프 김인혁 대표님의 피칭 함께 하셨습니다. 바로 질문과 답변 나누는 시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캠핑에 대한 수요가 뭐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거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습니다. 어, 매스컴의 노출도도 높아지고 있는 때라서 더 반응이 좋을 것 같은데요. 마이크 전달 부탁드립니다. 네, 바로 질문과 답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알다시피 캠핑이 코로나십구 이후로 대세가 되면서 되게 많이 되었는데, 뭐 잘 아시겠지만 요즘 캠핑카 수급이 안 되잖아요. 대표적으로 유니캠프 같은 캠핑카 일 위 업체도 지금 현대자동차에서 자동차를 못 받아서 그 기업 회생에 들어갈 정도로 현대자동차 자체에서 캠핑카 자체를 출시하지 않고 있는데, 그럼 캠핑카 수급 전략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캠핑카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카라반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차량들이 국내 차량보다는 해외 차량들이 많습니다.
해외 차량 중심으로 운영하실 계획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그렇게 되면 한 대당 우리가 얼마 정도의 이용이 있을 때 우리가 충분한 마진을 구할 수 있을 만큼의 횟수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어, 저희가 보통 그 지금까지 저희들이 대여를 해줬을 때 이 년 안에 그 차량가를 이제 저희가 회수를 했는데요. 그 저희가 구매를 했었던 차량 같은 경우는 다 중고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 중고 차량 같은 경우는 보통 삼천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 뭐 한 초중반 이 정도 이제 가고 있고요. 그 안에서 이제 회수가 이 년 안에 회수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충분히 답변이 되셨을 것 같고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플로어에 계신 청중께서도 큐알코드를 통해서 오픈 채팅방을 통해 질문 주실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립니다. 저희가 일 대일 시간을 또 마련해두고 있다 보니까 현재 일- 바로 질문을 주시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번 세션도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피칭 고캠프 김인혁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